화면에 보시는 곳은 이 영상에서 소개할 경기도 광명시입니다. 요즘 광명시 아파트 시장에선 어떤 이야기 나오는지 들어보셨나요? 광명시 집값이 막차 타고 가고 있다. 전세값 떨어지고 있으니까 집값은 조만간 더 무너질 거다. 이런 말들 하시는 분들 많던데요. 솔직히 이 이야기가 나올 법한 게 광명시도 아파트값 많이 올랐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광명시는 진짜 가성비 단지들이었거든요. 서울권 인프라 이용과 접근이 쉬운데 집값은 거의 3분의 1 토막 수준이었지만 재개발 재건축이 활발해지고 실제로 입주를 하면서 가격은 겁나게 올랐습니다. 광명시가 10억이 웬 말이냐, 이제 광명도 나라도 망한다 했었지만 결국 더더 올랐습니다. 근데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은 그럼에도 더더더 오를 것 같다는 점입니다. 사실 저희는 광명시는 오를 것 같아서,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집값 상승세의 평균보다 더 많이 오를 것 같아서 지금 여력이 되신다면 잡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물론 단기적으로는 떨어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왜냐면 이번에 터진 627 규제 때문인데요. 수도권 아파트의 경우 10억까지만 대출이 가능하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관망세에 들어간 것도 실제 상황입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요. 이런 말해서 죄송한데 실제로 화끈하게 떨어질 조짐이 보이진 않고 일부 단지들 호가는 심지어 오르고 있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광명시 아파트도 거래는 계속 나오고 있고 거래가는 떨어졌다고 보기엔 힘든 수준이고요. 호가는 꿋꿋하다 못해 오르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수요가 줄어들었다라고 말하긴 어려운데요. 거기다 중요한 포인트가 관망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풍선 효과로 수도권을 넘어서 천안으로, 청주로, 멀리는 대구로까지 가고 있고 실제로 많은 부동산 전문가나 상담사들이 지금이 마지막이라고 이야기도 하시고요. 네, 선동하지 말라고요? 죄송합니다. 저도 그게 선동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요, 요즘 비트코인에도 돈 몰리는 거 보셨죠? 사람들은 돈 될 곳이라면 쫓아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돈 버는 게 쉽지 않은 거라 안타깝긴 한데 사실 이런 이유로 저희도 광명시 아파트 추천을 드리는데 지금은 중장기 투자나 실거주로 광명시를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광명에서 어느 단지가 괜찮냐고요? 그건 영상 끝에 말씀드리니까 끝까지 들어보십시오. 아셨죠? 먼저 광명시 집값 데이터를 보니 규제 이후에 확실히 거래량은 줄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6월에 815건 거래되었고 많으면 830, 850건까지도 될 것 같지만 7월은 250건, 300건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확실히 규제로 인한 여파가 있는데요. 그런데도 광명시 매물은 계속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최근에 늘긴 했지만 추세는 줄어들 기세인데요. 왜일까요? KB 매매 지수도 찾아보시면 화면에 보이시듯 계속 오르는 그래프가 나올 겁니다. 한 주 동안 0.121% 오른 것도 보실 수도 있을 텐데요. 물론 규제 전 거래들도 일부 포함이 되어 있을 거라 큰 의미가 있겠나 싶지만 그래도 규제가 나오고 나서도 계속 오르고 있다는 점 놓치시면 안 되고요. 전세 지수도 보시면 하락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주 동안 0.087% 떨어졌는데요. 이상하게 전세가보다 매매가가 더 오르고 있습니다. 물론 수요가 많은 광명시 같은 동네는 전세가가 매매가 흐름보다 중요하긴 합니다. 왜냐면 투자로도 실수요로도 몰리는 동네이기 때문인데요. 그럼 광명시 안에 아파트 개별 단지 최근 거래는 어떨까요? 광명시 전체 데이터만큼은 오르고 있을까요? 광명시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단지인 2010년 1월 준공된 이편한 세상 센트레빌 전용 84제곱미터 거래 내역을 보시면 7월 23일에 201동 6층 물건이 9억 5,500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22일에는 103동 14층 물건이 9억 9,700만 원에 계약이, 12일에는 201동 30층 물건은 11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가격 흐름 어떻게 보이시나요? 살짝 조정받는 느낌이 드는데 뭔가 애매하죠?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평균 가격은 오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래서 광명시 매매지수 지표도 오르고 있는 건 아닌가 싶은데요. 5월에는 저층 물건이 9억 정도 수준이었는데 평균이 9억 중후반으로 올라섰습니다. 네? 그냥 운 좋게 오르는 거라고요? 앞으로 거래들은 떨어질 거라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사실 규제가 터지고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광명시에도 규제가 효과가 없는 건 아닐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런 저의 코멘트도 참고하시고 이 단지 호가를 보시면 최저가 순으로 200동 1층 물건이 8억 9천만 원부터 탑층 물건이 12억에 나와 있고 최신 순으로 보면 205동 13층 물건이 10억 3천, 9억 6천, 9억 8천에 나와 있습니다. 평균 호가는 9억 5천 정도에 나와 있는데요. 사실 제가 보기엔 호가는 높아 보입니다. 더 큰 문제는 여기서 조율이 크게 되진 않을 것 같다는 점인데요. 어떻게 아냐고요? 광명시보다 상급지들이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비슷할 거라고 보고 여기에 더해서 저는 호가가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데 사실 현장에서도 이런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현재 상황이라는 것 정확히 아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으로 전세거래도 살펴보면 최근 7월에 계약된 내역은 없습니다. 가장 최근이 6월인데요. 6월 30일에 101동 11층 물건이 5억 9,850만 원에 6월 24일에 106동 9층 5억 7,750만 원에 갱신되었고 5월 25일에는 103동 23층 물건이 5억 6천에 갱신 계약이 되었습니다. 5억 후반대로 향하고 있지만 급격하게 오르는 모습은 아닙니다. 공감이 가시나요? 그리고 최근에 전세 매물을 보면 103동 14층 물건이 6억, 다른 물건들은 5억 8천, 6억 3천만 원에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전세가 상승폭이 매매가 상승폭보다 적습니다. 그러면 전세 사는 게 괜찮다고 보여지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론 현재 시점에서 매매가와 전세가가 3억 이상 차이가 나니까 전세로 결정하는 게 마음 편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매수가 부담이 되신다면 전세 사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뭔가 전략은 가지고 전세로 들어가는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광명시에서 이 단지도 꼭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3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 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단지는 1999년 준공된 하안주공 9단지인데요. 전용 59제곱미터 거래를 보면 7월 22일에 903동 3층 물건이 5억 7,500만원 거래가 되었고요. 7월 21일에 903동 12층 물건이 5억 3,819만원에 계약을, 16일에는 913동 13층 물건이 5억 4천만원에 계약이 되었는데요. 앞에서 광명시 전체 가격은 주춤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여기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평균 가격이 슬금슬금 오르는 모습인데요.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호가를 보면 최저가 순으로 903동 4층 올수리에 새낀 물건이 5억 5천부터 최고가 7억 5천만 원까지, 최신 순으로 보면 5억 5천만 원, 6억 수준으로 올라오고 있고 평균 가격은 6억 수준입니다. 솔직히 호가는 저렴해 보이지는 않고요. 거래에 비해서 많이 비싸 보입니다. 사실 생각도 못했던 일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규제가 나오고 한 달 정도 후부터는 조정이 될 줄 알았는데 제 생각과 반대로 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게 계속 이어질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또 전세를 찾아보시면 7월 21일에 903동 12층 물건이 2억 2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같은 날에 905동 10층 물건이 2억 7천에 갱신 계약을, 18일에는 910동 3층 물건이 2억 3천만 원에 계약이 되었는데요. 전세 가격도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오름폭은 크진 않은데요. 네이버 부동산 호가는 3억, 2억 3천, 2억 7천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사실 물건은 많지 않은데 전세가는 높지도 않고 물건이 없는 만큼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물론 광명시도 전세가보다 매매가가 더 오르고 매매가의 흐름이 더 중요한데요. 전세보다 매매가 더 오르는 흐름을 보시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어떤 분은 이걸 보면서 전세로 오래오래 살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오래오래 살 곳, 재건축할 때까지 살 곳이면 비싸도 매수를 하는 게 더 좋겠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저희는 광명시에 거주하시고 감당이 되시는 분은 매수하시는 방향에 대해서 고민해봐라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지금 시장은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근데 거래되는 가격은 떨어지기보단 오르는 가격이 많이 보이고, 그리고 이 와중에 어떤 사람들은 지켜만 보는 게 아니라 일부는 수도권 밖에 천안으로, 청주로, 좀 더 멀리는 대구로 나아가고 있고 지속적으로 거래는 나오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봤을 때도 가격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고요. 더 중요한 건 광명시보다 상급지인 비싼 목동, 영등포, 강남구, 서초구 단지들은 여전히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호가는 상상 초월 수준입니다. 그런데 너무 비싸서 가성비 단지 찾겠다고요? 아직까지 덜 오른 단지가 더 오를 것 같다고요? 죄송하지만 그게 맞을 수 있는데요. 저희는 그럼에도 인기 지역으로 잡으셔라, 광명시보다 더 괜찮은 동네 가실 수 있으면 가셔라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현재 대출 규제가 들어왔으니까 광명시가 마지노선이라면 조정이 되는 물건들이 있다면 잡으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여기서 쭉 살다 보면 결국에는 오를 거거든요. 네? 소설 쓰지 말라고요? 그럼 요즘 코인이랑 주식은 왜 오르는 건가요? 돈이 몰리니까 오르는 거잖아요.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저는 부동산도 자산의 한 형태이고 여전히 광명시 아파트를 돈 될 곳으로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이 많이 몰려서 오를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 서울 전체적으로도 공급이 부족한 게 눈으로 보이니까 다른 동네 아파트도 괜찮지만 수요가 꿋꿋하고 가격 흐름도 좋은 광명시 아파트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그러면 어떤 단지를 사시면 좋겠냐 물으실 텐데 이건 어디가 좋다라고 꼭 집어드릴 수는 없고요. 입지와 거래량 위주로 보시고 단지 선별을 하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메일 보내주시면 시간이 되는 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이번 영상에서 경기도 광명시 아파트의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